창세기 이십사 장 육십일 절에서 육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이십사 장 육십일 절에서 육십칠 절까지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리브가가 일어나 여자 종들과 함께 낙타를 타고 그 사람을 따라가니 그 종이 리브가를 데리고 가니라. 그때 이삭이 브엘라 해로이에서 왔으니 그가 네게브 지역에 거주하였음이라. 이삭이 저물 때에 들에 나가 묵상하다가 눈을 들어보매 낙타들이 오는지라. 리브가가 눈을 들어 이삭을 바라보고 낙타에서 내려 종에게 말하되 들에서 배회하다가 우리에게로 마주 오는 자가 누구냐. 종이 이르되 이는 내 주인이니이다. 리브가가 너울을 가지고 자기의 얼굴을 가리더라. 종이 그 행한 일을 다 이삭에게 아뢰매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하여 그의 어머니 사라의 장막으로 들이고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사랑하였으니 이삭이 그의 어머니를 장례한 후에 위로를 얻었더라. 아멘. 오늘은 창세기 이십사 장 육십일 절에서 육십칠 절 말씀을 본문으로 이삭과 리브가의 만남, 이삭과, 이삭과 리브가의 만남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아들 이삭의 아내를 찾는 육십칠 절로 구성된 창세기 이십사 장이 마침내 마무리되는 부분입니다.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남편 이삭과 그 아내 리브가가 서로 만나는 장면이 기록된 것이죠. 리브가의 집에 초대되어서 식사도 하지 않고 바로 청혼을 했던 아브라함의 종은 그 오빠인 라반과 브두엘에게 흔쾌히 결혼 승낙을 얻어내게 됩니다. 아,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구나 라고 고백하는 그들의 고백을 보면서 이 모든 것을 주관하고 있다는 것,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있다는 것을 아브라함의 종은 다시 한번 깨닫게 되고 거침없이 결혼을 추진하게 된 것이죠. 문제는 이 종이 너무나 책임감에 넘쳐서 결혼 승낙을 받고 나서 식사한 이후에 잠이 들었는데 다음날 아침에 바로 길을 나서서 가나안으로 돌아가고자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짐을 쌓기 시작하면서 리브가에게도 당장 떠나자고 얘기를 했고, 근데 이러한 모습들이 브두엘과 라반이 보기에는 상당히 부담스러웠을 것입니다. 혼기가 찬 딸을 시집보내는 심정은 누구에게도 기쁜 일이긴 하겠지만 당장 어제 결혼 승낙을 했는데 오늘 떠나겠다. 그리고 바로 옆 동네에 사는 것도 아니고 먼 팔백 킬로미터 이상 떨어져 있는 처음 가는 가나안이란 곳으로 가게 되는데 이런 딸을 보내면서 당장 보내고 싶어 하지 않는 것은 당연한 일이었겠습니다. 그래서 브두엘과 라반은 이 리브가에게 열흘 정도는 우리와 같이 머무는 것이 좋지 않겠냐 이렇게 설득을 하게 되지만 리브가는 놀랍게도 그날 바로 아브라함의 종을 떠나고, 떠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같이 떠나게 됩니다.
지난 시간 그래서 이러한 리브가의 모습, 그리고 이전에 보았던 아브라함의 종의 모습들을 통해서 결단력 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 이러한 모습들이 베드로의 성품과 상당히 닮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에 쓰임받고 기록된 사람들은 과감히 행동하는 사람들이었다. 많이 생각하고 이성적으로 생각하고 계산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고 또 하나님의 역사에 기록된 사람들은 많은 부분 이렇게 행동하는 사람들이고 결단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는 사람들이다. 그래서 때로는 실수를 하더라도 이렇게 용기를 내어서 믿음으로 행동하는 것이 하나님의 그 믿음의 법칙에서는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것을 묵상을 해보았었습니다. 그래서 절벽에 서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때 그 뛰어내린다면 그 밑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경험할 수 있는 것이죠. 계산하기보다는 이렇게 행동하는, 결단력 있게 행동하는 히네니 성도들이 되기를 다시 한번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은 리브가가 아브라함의 종을 따라 나서는 장면으로 시작이 됩니다. 그게 오늘 본문 육십일 절입니다. 리브가가 일어나 여자 종들과 함께 낙타를 타고 그 사람을 따라가니 그 종이 리브가를 데리고 가니라. 어, 리브가는 지체 없이 일어나서 낙타를 타고 이제 아브라함의 종을, 종의 일행을 떠나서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고대 근동의 그런 어떤 관습에 따라서 자신, 자신이 평소 같이 지내고 있던 그 여종들을 따라서 여종들을 데리고 같이 이제 시집을 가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 일어나 여자 종들과 함께 낙타를 타고 갔다라는 부분이 기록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란에서 가나안까지는 약 팔백 킬로미터가 되는 상당히 긴 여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날 같이 뭐 차가 있는 시대도 아니었으니까 낙타를 타고 이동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서 상당히 오랜 긴 여정이라고 할 수 있죠. 뭐 사십 킬로미터 정도를 하루에 걷는다고 치-, 치자면 적어도 이십 일을 걸리는, 이십 일이 걸리는 그런 긴 여정입니다. 그래서 적지 않은 짐을 가지고 출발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리브가가 출발하는 모습에 이어서 바로 그 남편인 이삭이 리브가를 기다리고 있는 장면이 연이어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육십이 절입니다. 그때 이삭이 브엘라 헤로이에서 왔으니 그가 네게브 지역에 거주하였습니다. 이 브엘라 헤로이라는 지명은 살아계시며 지켜보시는 자의 우물이라는 뜻입니다. 이전에 하갈이 그 여종의 몸으로서 함부로 그 여주인인 사라를 업신여기다가 쫓겨나서 방황하다가 찾게 된 우물이죠. 그래서 이제 브엘라 헤로이라는 이름, 살아계시며 지켜보는 자의 우물이다라고 이름을 졌었는데, 그곳에 이제 갔다가 다시 네게브 지역에, 즉 그러니까 이스라엘로 치면은 그 남쪽 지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곳에서 정확한 지명으로는 가데스와 베레 사이의 술이라는 곳이었는데 그곳에서 이삭이 이제 리브가를 기다리고 있는 그런 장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당시 그 주로 했던 것은 목축업이었기 때문에 그 당시 양을 치면서 양들에게 물도 먹이고 하면서 이곳에서 쉬고 있었던 것이 아닌가 이렇게 추측이 됩니다. 그곳에서 드디어 이삭과 아내 리브가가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육십삼 절입니다. 이삭이 저물 때에 들에 나가 묵상하다가 눈을 들어보매 낙타들이 오는지라. 이삭은 당연히 그 아버지 아브라함이 종을 하란으로 보낼 때 자신의 아내를 찾으러 떠났다는 것을 알고 있었겠죠. 그래서 가는데 최소 이십 일, 그러면 가고 오는데 해서 최소한 왕복 사십 일 정도가 걸렸을 텐데 이삭의 입장에서는 상당히 오랜 기간이었을 것으로, 오랜 기간이다라고 마음속으로 그렇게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긴 기다림이었을 텐데 그런 기다림이 이 육십삼 절에 그대로 나타나 있는 것이죠. 이삭이 저, 어, 날이 저물 때 들에 나가 묵상하다가, 여기서 묵상하다라는 표현이 나와 있는데 이 주석에 보면은 성경에 이것이 묵상하다라는 단어가 기록된 유일한 곳이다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묵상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다른 뜻으로는 기도하다라고 번역을 하기도 하는데, 그래서 어떤 성경에서는 이것을 그냥 아예 기도하다가 이렇게 번역을 하기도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삭은 단순히 그냥 어 뭐 남, 아내가, 아내가 오면 오고 말면 말자 막 이런 식으로 기다렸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간절히 기도하면서 하루의 일상을 마치고 그 아내, 아내 될 사람을 기다리고 있었다. 기도로서 준비하고 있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또 이 장면은 문학적 측면에서는 보면은 저물 때라고 기록이 돼 있죠. 그래서 아브라함의 종과 리브가가 하란에서 출발을 할 때에는 분명히 아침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물론 하루 만에 도착을 한 건 아니죠. 근데 이런 문학적 장치, 아침에 도-, 출발해서 저녁에 도착하는 이런 장치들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의 역사가 마무리되는 것을, 자연스럽게 마무리되는 것을 이러한 구절들을 통해서 연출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육십삼 절 마지막에 보면 눈을 들어 보매 낙타들이 오는지라, 이렇게 이삭의 대사가 기록이 되어 있는데 실제로 히브리어 본문을 보면 뭐라고 기록이 되어 있냐면 보라, 낙타들이 무리지어 오는구나 하면서 상당히 감탄하고 기뻐하면서 이 대사를 말하는 구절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기다렸던 아브라함의 종의 일행을 발견하게 되면서 아브라함이 기쁜 마음으로 그들을 맞이하고 있는 것이 드러나 있는 것이죠.
재미있는 것은 이삭이 자신들을 발견하면서 오고 있다는 것을 리브가는 정확히 관찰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육십사 절입니다. 리브가가 눈을 들어 이삭을 바라보고 낙타에서 내려 어, 이삭이 간절히 종과 아내 일행을 사십 일 넘는 기간 동안 기, 어, 기도하면서 이렇게 기다렸다고 말씀을 하지 않았습니까? 리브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십 일이 넘는 기간 동안 이 가나안 땅에 와서 결국은 도착해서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혹시 이 사람이 내 남편이 아닌가 라고 추측을 했을 것입니다. 당연히 자기의 남편이 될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당연히 뭐 외모뿐만이 아니고 여러 가지가 궁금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 뭐 사람을 만날 때마다 유심히 관찰했기 때문에 이렇게 이삭의 행동 하나하나까지도 다 보면서 어, 그곳에서 마중을 한 것이죠. 그리고 여기 보면 고대 근동 지역에서 낙타를 타고 가다가 남자를 만나게 되면은 낙타에서 내리는 그런 관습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리브가가 낙타에서 내려서 인사를 하는 장면이다라고 할 수 있겠죠. 어, 그리고 리브가가 육십오 절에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종에게 말하되 들에서 배회하다가 우리에게 마주오는 자가 누구냐? 종이 이르되 이는 내 주인이니이다. 리브가가 너울을 가지고 자기의 얼굴을 가리더라. 다시 말씀드리면 리브가는 멀리였지만, 상당히 먼 거리였지만 자신들을 발견하고 즉시 나와서 배웅하고 다가오는 그 사람이 남편임을 직감한 것이고 그것을 아브라함의 종에게 확인을 한 것이죠. 그래서 저 우리에게 마중 나오는 자가 누구냐? 그래서 아브라함의 종은 아, 바로 내 주인 이삭이니이다 이렇게 이야기한 것입니다. 또 여기서 너울이라고 한 표현은 단순히 얼굴을 가리는 것이 아니라 큰 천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 당시 근동에서는 결혼하기 전에 여자는 자신의 얼굴을 남편에게 미리 보이지 않는 풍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남편에게, 남편이 될 이삭에게 자신의 얼굴을 가린 것이죠. 그리고 마침내 이삭과 리브가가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충실한 아브라함의 종은 그 모든 된 일들을 어, 이삭에게 보고하게 됩니다. 보고라는 말이 좀 그런데 모든 것을 다 이제 상세히 이야기하게 됩니다. 종이 그 행한 일을 다 이삭에게 아뢰매, 또 공동번역에서는 이것을 아브라함의 종은 그동안의 경위를 낱낱이 이삭에게 보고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도 이렇게 해석을 한 것이죠. 그래서 아브라함의 종은 끝까지 자신의 사명을 다 했습니다. 그 모든 과정을 우리가 다 보았겠지만 마지막까지도 최선을 다해서 자신의 그 사명을 잘 마무리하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청지기의 모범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런 모습도 우리가 믿음의 사람들로서 교회 사역 가운데 이런 모습으로 사역을 하길 소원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이삭과 리브가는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가정을 이루게 되는 것이죠. 그게 오늘 마지막 절 육십칠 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스가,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하여 그의 어머니 사라의 장막으로 들이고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사랑하였으니 이삭이 그의 어머니를 장례한 후에 위로를 얻었더라. 뒤에 어머니를 장례한 후에 위로를 얻었더라라는 구절은 어머니를 여의고 울적했던 마음을 리브가로 인해 달랠 수 있었다라고 또 쉬운 말 성경은 이렇게 번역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어, 이삭이 사십 세에 리브가를 맞이했다라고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 절에 기록되어 있죠. 그래서 사라가 장사될 때 나이가 서른일곱 살이었으니까 약 삼 년 만에 어머니를 여-, 어, 장사하고 삼 년 정도 기다렸다가 아내를 만나, 아내 리브가를 만나서 마침내 결혼을 하게 되고 그 어머니의 빈자리를, 어, 리브가가 채우게 된 것이죠. 이로써 육십칠 절에 이르는 긴 결혼 스토리가, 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굉장히 성공적이었죠. 아브라함의 믿음의 선포로 시작해서 그 아브라함의 종의 순종, 그리고 아브라함의 그 수-, 그 순종했던 모든 여정을 통해서 기도를 했고, 또 기도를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바로 리브가를 통해서 응답하시고, 또 리브가는 결단을 통해서 그 모든 이 결혼의 과정이 순탄할 수 있게 했고, 그리고 이후에 보니까 이삭은 그 모든 과정 중에 기도하는 중에 있었더라. 그래서 등장인물 한 명 한 명의 사람들이 다 이렇게 자신의 역할을 맡으면서 하나의 완벽, 완벽한 결혼 스토리가 된 것이죠. 그래서 이 이삭과 리브가의 이 결혼 스토리는 결혼 적령기에 짝을 찾지 못하는 수많은 기독교인들에게 어떻게 보면은 하나의 뭐 상징적인 구절이 되는 것이죠. 어, 이삭 리브가를 만난 것처럼 하나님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하기도 하는 것이죠. 어, 저도 옛날에 이런 구절들을 봤을 때 좀, 좀 너무한 거 아니, 성경인데 좀 너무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기도 했었는데, 어, 저 역시도 그렇죠. 이런 경험을 했지만 신대원에 있으면서 이런 간접적인 체험들을 상당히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전혀 연애를 하거나 그런 게 아니었는데 갑자기 막 결혼을 하게 되는 거죠. 물론 그 이면에 보면은 상당히 오랜 기간 기도로서 준비했던 부분들이 상당히 많음을 보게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제 친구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전임 자리를 찾는데 교제하는 자매가 없는 거예요. 예전보다는 좀 덜해지만 요즘 어 이제 전임 자리를 구하는데 보통은 이제 총각을 잘 구하진 않습니다. 뭐 사고가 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그래도 결혼한 사람이 좀 더 안정적으로 사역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뽑, 결혼한 사람들 위주로 뽑는데 친구는 뭐 연애도 하지 않은 상태였는데 너무 전임을 하고 싶어서 어, 만나는 사람이 있다라고 이렇게 거짓말을 하고 이제 면접을 본 것입니다. 근데 재밌게도 그 친구가 정말로 그렇게 교회에 들어가고 바로 사람을 만났는데 어, 그 여자분하고 삼 개월 만에 결혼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한 친구는 일본 선교를 다니는 한 자매가 있었는데 그 자매를 통해서 일본인 어, 그리스, 크리스천과 결혼을 하는 것을 또 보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과정을 보면은 뭐 그 자매 같은 경우에는 뭐 꿈이나 한, 꿈이나 뭐 예언 같은 것을 통해서 미리 국제 결혼을 하게 된다, 뭐 이런 얘기를 듣기도 하고, 뭐 이런 얘기는 상당히 조심스럽지만 아무튼 그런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체험하는 것, 마치 이삭이 리브가를 만난 것처럼 이런 것들이 실제로 상당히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저는 간접 체험을 한 경험도 있습니다. 근데 반대로 어, 아무리 노력을 해도 결혼이 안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제가 신학교 때 어, 그 영성 수업을 들으면서 영성 교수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영성 수업을 하면 하고 사람들하고 교제하면서 가장 많이 상담을 하는 것이 무엇이냐? 결혼 얘기라는 결혼 얘기. 왜 결혼이 안 되냐? 이 사람이 짝이 맞느냐? 이런 얘기를 상당히 많이 어, 비중을 가지고 물어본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럴 때마다 뭐 교수님도 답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특히 어, 뭐 이렇게 결혼해서 노, 하지 못한 노총각 노처녀들이 많이 찾아와서 상담을 하곤 하는데 그럴 때마다 어, 주님과 결혼했다, 그렇게 생각해라라고 이렇게 권면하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런 질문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그리고 처음 만나가지고 감정적으로 이끌려가지고 어, 이 사람이 내 짝입니까? 이렇게 상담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상당히 그런 문제 때문에 교수님도 영성사역을 하는데 상당히 힘이 들다. 너무 그런, 그런 것들의 에너지를 많이 쏟기 때문에. 이삭과 리브가가 결혼한 것처럼 쉽게 그렇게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그렇지 않고 상당히 힘들어하는 사람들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결혼을 이렇게 한, 한다고 한 이후에도 상당히 많은 어려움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탈무드에서는 사람이 자신에게 어, 갖게 해주는, 어, 사람을 사람답게 해주는 세 가지 조건 중에 좋은 가정, 그리고 좋은 아내, 그리고 좋은 옷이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반면에 사람을 빨리 늙게 하는 것 네 가지가 있다라고 했는데 그것이 공포고 분노고 자녀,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악처라고 했습니다. 그만큼 이렇게 뭐 리브가와 이삭이 만난 것처럼 하나님이 길을 뻥 뚫려, 뚫, 뚫어주셔서 결혼을 한다 하더라도 결혼하고 그 과정 가운데 서로의 다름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고 서로 간에 충돌하는 것 때문에 어려운 과정을 겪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결혼은 그 과정 가운데 행복을 경험할 수 있는 반면에 결혼 생활이 잘못될 경우, 또 결혼이 열리지 않을 경우에 지옥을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결론을 지어야 하는가? 결국엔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의 주권 앞에 맡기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그 모든 것을 따라서 자신의 하나님께 자신의 받은 은사대로 행하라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과 결혼을 했더라도 그 사람과 헤어지지 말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으로서 그 사람을 포용해 주려고 노력을 하고, 그 모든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순종하면서 결혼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해라라는 것입니다. 마치 리브가와, 리브가와 이삭이 결혼한 것처럼 난 무조건 잘 될 거야 라는 무조건적인 환상을 가지거나, 그리고 나는 무조건적으로 안 될 거야 라는, 그리고 난 결국에 내 선택으로 믿지 않는 사람과 결혼해서라는 그런 부정적인 생각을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매일매일의 삶을 주님께 올려드리면서 이런 결혼 생활을 주님 앞에 올려드려야 할 것으로 믿습니다. 우리 히네니교회 성도들도 뭐 결혼 생활 하시는 분들도 여러 가지 어려움도 있고 하겠지만, 이런 하나님께서 직접 주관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중매해 맺으셨다 해주신 이런 고백 가운데 훌륭한 결혼 생활을 영위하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리브가와 이삭이 마침내 만나는 장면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는 어떻게 결혼을 하였고 또 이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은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를 돌아보게 됩니다. 그 모든 과정에 주권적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면서 이 배우자는 하나님이 주신 귀한 사람이야라는 고백 가운데 축복된 결혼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우리 모든 히네니 성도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